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경기도 광명입니다. 광명 하안시에 있는 주공아파트인데요. 주공아파트 이거 재건축 추진하고 있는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지금 현재 조합 설립 인가까지 조합 설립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광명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됐지 않습니까? 조합원 지위승계 자격이 있어가지고 이제는 좀 원칙적으로 조합원 지위승계는 금지입니다. 그렇지만 예외 사항으로 10년 보유, 5년 이상 거주한 그러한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었던 조합원들의 물건은 중개로서도 조합원 지위를 승계를 할 수 있는 중개하는 방법이 있고요. 경매는 또 경매에 도정법에서 지정하고 있는 예외 조항사항이 있습니다. 투기과열지구일지라도 예외 사항에 해당되는 경매나 압류재산 공매로는 조합원 지위승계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하나하나 면밀하게 좀 정확하게 잘 따져보고 입찰 준비를 해야 실수 없는 경매가 됩니다, 여러분. 그 부분을 잘 따져봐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시세에 대한 부분, 앞으로 내가 부담해야 될 추가 부담금에 대한 그런 부분까지도 어느 정도는 충분하게 계산을 좀 하고 입찰가를 좀 잘 생각하고 가야 됩니다. 무턱대고 재건축이나 재개발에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부분 잘 생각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30평에 있다, 그죠? 31평형 전용이 24평이네요. 24평. 사건은 2024년도 10월 11일 날 개시 결정되었고요. 평가된 금액은 10월 한 30일 전후에 6억 7,800으로 감정평가가 됐습니다. 요게 한번 유찰되고 변경 이후에 12월 10일 날 진행하는 사건입니다. 광명이면은 여기가 안산지원에서 진행합니다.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자, 요거 이렇게 진행하는 물건이니까, 자, 위치부터 좀 볼까요? 경기도 광명이거든요. 물론 경기도 광명 철산 너무나 핫하죠, 그죠? 철산 7호선 철산역 일대 여기가 최고의 대장입니다, 여러분. 그 부분은 뭐 누구나 너무나 잘 아실 거고요. 지금 여기 광명 12R 구역 일반 분양을 했나? 아, 궁금하네. 이게 전에 재건축 조합은 일반 물량이 있어가지고, 조합은 그 물건이 경매 나온 게 있어가지고 입찰 갔다가 예전에 한 5, 6개월 됐네요. 그 전에 떨어졌었는데, 광명 철산 12R 구역 일반 분양 한번 쳐봅시다. 650가구 일반 분양이 8월 10일이고 9월 견본주택 열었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네요. 여기 있네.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좀 더 자세하게 참고하십시오. 저는 간단하게 영상이니까 가볍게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9월 달에 일반 분양이네요. 동호수 추첨 그때 경매하고 난 이후에 동호수 추첨 한다고 했었거든요. 당첨자 발표까지 다 났네요. 일반 분양가가 제일 중요한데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이제 투기과열지구지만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었기 때문에 이제 재당첨 기간 제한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까다로우니까 면밀하게 좀 잘 좀 따져보셔야 됩니다. 자, 이건 면적이고 가격대 우리가 이제 33배 일반 평형으로 이렇게 와, 분양가 15억인데요. 와, 이렇게 비싸게 분양할 줄 알았으면 그때 좀 더 과감하게 입찰가를 쓸걸. <laughs> 한 12억 5천 정도 예상했었거든요. 불과 한 5개월, 6개월 전에 우리 그 12R 구역에 빌라 재개발 물건이 조합원 지위승계 가능한 물건이 경매가 나와가지고 입찰 들어갈 때 84타입을 12억 5천 정도로 예상하고 했었거든요. 그 사이에 이 분양가가 주변에 밑에 있는 그게 또 높게 분양을 하면서 얘 또한 이렇게 비싸게 분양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야, 그때 그 손님 그 내가 낙찰받아 줬으면 한 4억 이상 벌었네요. 4억에서 5억 정도는 그냥 벌었는데 좀 금융비용도 계산하고 좀 보수적으로 계산을 사실 했었습니다. 10억이 넘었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확인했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확인이 되었고요. 12R 구역이 15억에 분양했습니다. 84타입. 그리고 여기 어디 있나, 요 헤리티지 가격을 반영해 가지고 요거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분양가를 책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84타입이 15억까지 분양을 했네요. 자, 여기 근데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은 여기 철산 쪽이 아니고요, 하안 쪽입니다. 하안 여기 주공아파트 밑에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 여기 있는 주공아파트입니다. 하안 주공아파트 요 물건 517동입니다. 517동 여기 있는 물건 607호, 6층 7호 라인 여기입니다. 6층 7호, 15층 중에 6층, 층은 뭐 가장 로얄층이고요. 라인도 좋네요. 607호 요 물건 지금 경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철산입니다. 아, 하안동입니다. 철산하고 똑같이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철산이 지금 15억이 분양했다 그래가지고 15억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는 제가 볼 때는 분양가 자체가 철산보다는 한 2억 이상은 저렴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아무리 비싸도 분양가 한 10한, 현 시점으로 기준을 한다 그러면 10한 3억 정도 분양가가 가능할까? 13억도 조금 어려울 겁니다. 10한 2, 3억 정도, 그 정도 84타입 기준으로 해. 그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입찰 준비를 해야 되고요.
아, 그것도 그거지만 이제 조합원 지위승계에 대한 부분도 아주 조심스럽게 따져보고 주판을 잘 튕겨야 되거든요. 여러분 실수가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이 아파트 단지 내 복도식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죠. 그죠? 지금 추진이 구성되고 요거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는 재건축 사업은요, 신탁사 설정이 되면 조합 설립 인가로 간주를 합니다. 그러니까 조합 설립 인가가 된 겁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된 거기 때문에 조합원 지위승계가 까다로우니까 중개할 때도 마찬가지고, 예? 중개할 때도 마찬가지고 경매에서도 조합원 지위승계 관계를 면밀하게 확인을 잘 하고 입찰을 가야 실수가 없다. 607호 정확하게 표기가 되어 있네요. 예. 여기가 지금 현재 경매 나와 있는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지역적 위치 부분 확인되었고요. 자, 오래됐죠, 그죠? 35년 되었으니까 이제 재건축 추진하려고 지금 조합 설립까지 신탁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신탁 방식으로 좀 빠르게 진행을 하려고 신탁 방식으로 돌렸습니다. 자, 말소기준권리 이후에 임차인이 보이는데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니까 명도 처리하고 처리를 하면 됩니다. 명도해서 빈도명령 받아서 명도 처리하면 되고요. 건전한 건전한 후순위 가등기는 소멸입니다. 이 부분은 중요할 부분 아닙니다. 근데 이제 경매 청구권자가 또 한국자산관리공사다, 그죠? 두 가지를 잘 짚어야 됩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가 경매 청구권자인데 조합원 지위승계 자격에 금융기관에 해당되는 부분인지, 그리고 신탁 방식의 사업 방식이기 때문에 조합원 지위승계 신탁 방식에 있어서의 조합원 지위승계 유무가 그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경매나 공매를 했었을 때 조합원 지위승계가 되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 면밀하게 잘 따져보고 준비를 하셔야 실수가 없습니다. 2176세대입니다. 2176세대 지금 현 조합원 세대수고에 용적률이 200%가 잘 안 되니까 재건축이 가능한 거죠. 그죠? 그래서 하안주공아파트 재건축하는 겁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에서 시세 좀 볼까요? 자, 517동이었나요? 네. 자, 면적으로 정확하게 볼게요. 면적으로 정확하게 79.07이다, 그죠? 79.07. 물건이 7개밖에 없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전에 실입자 안 되는 물건 자체를 할 수가 없고 조합원 지위승계가 되는 물건들만 매매가 가능하니까요. 거래가 가능하니까 이 큰 단지에 1200세대가 놓는데 물건 7개밖에 안 나온 겁니다. 자, 중개가 실질적인 조합원 지위승계되면서 입주도 할 수 있는 물건이 딱 7개 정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동일 매물 묶어버리고 면적이 우리는 105입니다. 105로 보면은 낮은 가격 순으로 보면은 지금 조합원 물건 나와 있는 게 14층이 7억 5천, 어우 11층은 뭐 또 8억 5천, 수리가 잘 돼 있네요. 수리가 잘 돼. 7억 5천에서 8억 5천이다. 지금 매물 호가 나와 있는 거. 실거래를 보면은 거의 뭐 7억 7천까지 거래가 돼버렸네요. 11월 달에 아주 높은 가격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경매는 여러분 이거보다도 한 번 더 유찰되었죠. 아주 낮은 가격이죠. 그죠? 낮은 가격에서 내가 얼마나 더 높은 가격을 응찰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낙찰자가 되는 거고요. 아, 한 가지 가장 좋은 점, 경매가 좋은 점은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낙찰을 받았어요. 낙찰받고 난 뒤에 대출을 받지 않으면 실입주하지 않고 전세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얼마나 할까요? 한 3억 할라나? 한 전세가 예, 3억 조금 더 하겠네요. 갱신이 아닌 신규 계약으로 하면은 3억 한 3천, 뭐 3억 9천까지도 있다. 갱신 계약이 아니라 그러면 뭐 입주 수리 상태만 좋으면 3억 5천에서 4억 정도도 전세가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3억 5천에서 4억까지도 수리만 되어 있으면 가능하다. 내가 대출 받지 않으면 <clears throat> 전세 놓고 갭 투자가 가능합니다. 경매는. 예. 자, 그러면은 실거래 매물된 거래된 것 자체를 봤습니다. 7억 7천까지도 거래가 되었고, 그 아래쪽에 있던 물건들은 남단에 있는 물건들은 예, 뭐 7억 3천, 예, 6억, 7억 1,500, 6억 7천, 6억 6천 이렇게 거래가 되었네요. 이렇게 낮게 거래된 거는 뭐 사층 물건인데 개인 간의 거래 아니면은 뭐 증여 문제, 뭐 다른 부분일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이거를 가격으로 보시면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조합은 정상적으로 지위 승계되는 물건 7억 3천, 7억 7천에 거래가 되었네요. 이 부동산이 지금 깎아봤자 1, 2천만 원 깎기도 너무 힘들다니까요. 중개시장에서는요. 근데 경매는 이미 유찰해 가지고 가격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제 높은 가격을 쓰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합원 지위승계관계 명확하게 파악하고요. 그리고 이제 향후에 앞으로 내가 부담해야 될 추가 분담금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잘 계산해서 입찰가를 산정해야 안전하고 확실한 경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을 저는 이제 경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으로서의 이런 영상을 보시고 이제 조금 어려움을 느낀다, 그렇게 경험이 없고 뭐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거든요. 주시면 제가 짚어야 될 부분들을 명확하게 확인을 다 합니다. 그래서 수행계약 맺어지면 현장 조합 사무실도 들르고, 예, 조합 사무실 현장 가서 내용에 대한 부분들 다 분위기 같은 거 다 파악하고, 주변의 시세, 그리고 앞으로 예상되는 예상 분양가 현 시점으로 나름 환산해 가지고, 예, 계산을 해서 권리분석하고 입찰해서 낙찰받아서 명도까지 완료하고 조합원 지위승계 도장 찍는 그거까지 다 처리를 해주는 일을 하고 있는 저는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이면서요, 경공매 실무하는 사람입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요 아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제가 만드는 영상을 바로바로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셔가지고 재산을 지키고 늘리는 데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어떻든 요 조합원 지위 성관계 잘 파악해서 보면 이게 재건축 물건 내가 현금을 어느 정도만 보유하고 있다 그러시면 추가 분담금 없이요. 아, 추가 분담금이란다. 갭 투자가 가능하니까 적은 돈을 들여 가지고 내가 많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단은 요 하안 주공 아파트 경매 나온 거를 입찰일이 12월 10일이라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 관심을 가지고 조금 내집 마련 앞으로 뭐 10년, 15년 뒤에 신축 아파트를 취득을 해야 되겠다라고 광명의 신축 아파트를 조합원 자격으로 취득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께서는 적극적으로 검토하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광명 하안동 주공아파트 재건축 아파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